안녕하세요. 여주복지관 조리사 장혜경입니다. 오늘은 요리는 고구마 튀김을 준비했습니다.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. 요즘 고구마 제철이라 준비했는데 고구마 3개 정도, 그 다음에 당근 반 개, 깻잎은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밀가루, 계란 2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야채는 집에 다 이런 채칼 갖고 계시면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손 조심하시고 밀어주시면 됩니다. 계란을 두 개 정도 넣어주시고요. 여기다가 설탕 으른 수저로 제가 한 두 숟갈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약간의 밑간 소금 한 반 수저 정도 여기 이렇게 반죽을 해주세요. 정도는 이렇게 물이 없을 정도로 이렇게 반죽이 이렇게 돼야지 튀겼을 때 이게 야채끼리 잘 붙어요. 이제 튀겨 볼게요. 기름이 한 2분이나 3분 정도 예열이 되면은 이렇게 하나 정도 넣어보세요. 넣어보면 기름이 끓었을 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. 기름이 이제 어느 정도 예열이 돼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. 고구마 맛 튀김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. 한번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다 이렇게 음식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다음에는 더 맛있는 재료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